블랙 화이트 조합이고요. 수납장도 있고요. 이쪽에 수건 같은 거 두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신나는 하우스의 영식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야당동에 위치한 3룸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저희가 가격이 3억 초반이라서 급하게 나왔습니다. 잔여 세대도 지금 3세대 남아 있고요. 실입주금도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이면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자, 중요한 사항은 저희가 마지막에 안내해 드릴 거고요. 집 먼저 보러 가시죠. 가시죠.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전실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키 큰 장으로 3칸 되어 있습니다.
네.
허리 선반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일괄 소등 버튼 있습니다. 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제 거실부터 보이실 텐데 집이 좀 괜찮죠? <laughs> 가격도 괜찮아요.
야, 거실이 큰데?
그리고 네, 이쪽에 이제 3번 방 이제 메인 욕실 3번 방부터 갈게요.
네.
자, 3번 방입니다.
오,
3번 방 사이즈부터 한번 재봐 드릴게요. 3.2m, 2.5m 나오는 3번 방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은 지금 이거 돼 있는데 좀 뚫려 있어요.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커요? 네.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네.
이야, 메인 욕실 분위기 굉장히 괜찮네요. 블랙에 화이트, 블랙 화이트 조합이고요.
와,
물튀김 방지용 지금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모서리 선반 되어 있습니다.
머리 선반. 네.
그 다음에 세면대가 좀 고급스럽고 좀 이쁘죠? 이쪽에 이제 수납장도 있고요. 이쪽에 수건 같은 거 두시면 돼요.
네.
세면대가 굉장히 호텔 분위기가 났네요.
네.
그리고 거울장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지금 블랙으로 여다지로 되어 있습니다.
잘 돼 있네요.
양변기 되어 있고요.
네.
자, 그러면 거실 한번 가볼까요?
네.
자, 2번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2번 방은 지금 좀 특이한데 이쪽에 지금 공간이 좀 있어요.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팬트리인가요? 뭐죠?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을 설치하라고 이렇게 해두신 것 같아요.
아, 해 주시는 건가요? 아니면?
해주시겠죠? 네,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붙박이장 이렇게 공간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좋네요.
3번 방, 2번 방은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 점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옷방이라든지 아이방으로 쓰시기에는 공간 충분하게 나오시고요. 자, 그러면은 거실, 바로 앞에 있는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희 집 거실입니다.
거실 보시면은 이제 주방이랑 거실이랑 이제 대면형 구조 이렇게 와이드형으로 되게 크게 빠져 있고요.
광폭 거실이네.
광폭거실 맞습니다. 자, DP되어 있는 것처럼 소파를 이렇게 배치하시고 이쪽에는 지금 아트월로 되어 있기 때문에 TV를 이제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수납 이렇게 하시면서 이쁘게 지금 쓰시면 되고요.
야, 바닥이
바닥이 폴리싱 타일이라서 되게 반들반들하죠.
네, 고급스럽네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되게 물씬 풍깁니다.
네.
자, 그리고 창을 열어드리면은 이제 앞쪽에 이제 건물은 있지만 그래도 좀 시야감이 되게 좋은 그런 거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야, 네. 동간거리 충분합니다.
네, 창도 되게 큼지막하게 통창이에요.
굉장히 큰 통창이에요.
통창으로 지금 쫙 빼드렸어요.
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짜투리 공간으로 이제 붙박이장, 상하부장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야,
그리고 밑에는 허리 선반으로 해서 이렇게 쫙 돼 있습니다.
아까 그 작은 방도 이렇게 수납장 짜면 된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짜시면 되고요. 이렇게 필요하신 이쁜 것들 이렇게 인테리어 하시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여기는 트로피 같은 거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트로피 상장.
무슨 트로피? 상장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상장 있죠. 초등학생 때 많이 받았죠.
뭐 받았는데요? <laughs> 개근상?
계주 같은 거 있죠? <laughs> 달리기.
<laughs>
<laughs> 그런 거 많이 받았습니다.
아, 그렇게 날쌘돌이처럼 보이긴 해요.
<laughs> 자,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이랑 이제 거실이랑 이제 대면형이다 보니까 11자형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 너무 좋은데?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서 조리하시면서 아이 있으면은 아이가 뭐 하는지도 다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런 게 너무 장점일 것 같고요. 이쪽에 조금 이따 보여주세요. 여기는 이제 하부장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인덕션 하이라이트 겸용으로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식탁 같은 경우 여기다가 식탁을 쓰셔도 되고요.
네.
거실이 워낙 넓다 보니까 거실에서 이제 식탁을 딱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요
네. 이 부분.
부분을 그냥 식탁 자리로 하고 이 소파를 좀 앞쪽으로 빼도 될 것 같아요.
아, 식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아, 그 구조 되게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식탁 조명이 있어요.
예, 워낙. 아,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아, 식탁 조명을 이렇게 식탁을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여기.
자, 상부장 들어가 있고 하부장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좋아요. 네.
싱크볼 있고 환기창 있어가지고 냄새 같은 거 잘 빼시면 되고요.
네.
이쪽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밥솥 자리 나오고 냉장고는 양문형으로 하나 들어갈 자리가 나옵니다.
아, 충분해요.
네, 냉장고가 더 필요하시면은 이제 보조 주방 있는 다용도실인데 저희가 파주 오면은 보조 주방 필수 아니겠습니까?
야. 아, 필수죠.
필수죠.
없으면 안 팔려.
그쵸. <laughs> 보조 주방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
왜냐면은 파주니까요.
네.
자, 싱크볼에 가스레인지 지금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있습니다. 이쪽에 김치냉장고 같은 거 두시면 돼요.
아, 충분해요.
공간은 이렇게 짐 보관하셔도 넉넉하거든요.
네.
이쪽에 그 다음에 창문도 잘 되어 있는 보조 주방입니다.
네. 생선 같은 거는 여기서 굽는 게.
그쵸? 냄새 나는 것들은 여기서 조리하셔야 되죠.
그렇죠.
자, 그리고 옆에 이제 안방 한번 이동할게요.
네.
굉장히 많이 걸어야 되네요.
네. 안방이 근데 지금 불이, 여기 분양 사무실인데 불이 좀 안 나오는 점은 이해 좀 해주세요. 잘 나오나요?
너무 잘 나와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잘 나와요? 자, 안방 보시면은 분위기가 굉장히 틀리죠. 바닥 재질이 틀려요.
네.
이쪽은 지금 강마루 재질로 지금 해놓으셨고요.
좋네요.
거실이랑 이렇게 방이랑 바닥부터 틀리게 되어 있어서 되게 따뜻한 느낌을 받습니다.
네, 맞아요.
자, 여기 침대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이쪽에 화장대라든지 이런 거 이쪽으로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침대가 킹 사이즈 제일 큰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공간이 되게 크기 때문에 뭐 사이즈를 안 재봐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충분해요, 충분해. 충분해요.
네.
여기 열자 다 넘고, 여기 화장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한번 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아이고. 아, 그냥 갈게요.
<laughs> 그냥 가시죠.
<laughs> 네.
예.
옆에 오시면은 자, 드레스룸인데요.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장 같은 거 짜신 다음에 시스템장 짜셔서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되고요.
이 장은 옵션 맞나요?
옵션입니다. 네. 네, 옵션입니다.
네.
자, 그리고 부부욕실인데요. 부부욕실이 보시면은 샤워 공간이 안 보이죠?
굳이 필요하나요?
그쵸? 근데 옆에 있어요.
부부욕실에?
<laughs> 네.
있어요?
옆에 있어서 조금 이따가 한번 들어가서 보여주세요.
아, 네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양변기, 세면대, 거울, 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아, 보이시나요?
네, 보여요.
아, 이쪽으로 보여줘야죠.
네.
이쪽으로 들어와서 보여주세요.
네, 충분합니다. 네, 충분해요.
아, 그래요? 모서리 선반에 이쪽에 해바라기 수전이랑 있습니다. 이쪽에서 샤워하시면 되는 공간 딱 나올 것 같아요.
네. 공간 좋네.
네. 자, 오늘 보여드렸던 이제 야당동의 신축빌라 한번 보러 왔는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3억 초반이에요. 지금 야당동에 3억 초반 매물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4억, 뭐 4억 중반 이 정도 수준인데요. 여기는 그리고 은행에서도 실입주금 1,000만 원만 있으면 다 받아준다고 하거든요. 너무 괜찮습니다. 3억 초반에 실입주금 1,000만 원. 그리고 야당역이 근처에 가까이 있어요. 야당역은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생활 인프라는 야당역에 다 있죠. 영화관, 뭐 마트, 병원 다 인프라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필드가 이제 준공 예정이죠. 그래서 인프라는 더욱더 괜찮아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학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초등학교 스쿨버스가 다녀요. 그래서 스쿨버스 타시고 초등학교 있는 자녀분들도 괜찮은 위치인 것 같아요. 3억 초반에 실입주금 1,000만 원이니까요. 얼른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신나는 하우스였습니다.